어르신 안녕하세요. 온수어르신복지관 엄영수 관장입니다. 네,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어려움 많으시죠? 어, 이번 추석에는 그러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 다 이겨내고 잊어버리고, 어, 즐겁고 행복한 그런 한가위 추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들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는 어르신들이 기억하는
그 모습 그대로
온수어르신복지관에서
기다리고 있습니다.
이번 추석
소중한
사람들과
풍성하고
행복한 한가위 되세요. 항상 응원합니다.
어르신 사랑합니다.